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나온 돌판 오븐에 구워 만든 콤비네이션 피자 제품입니다. 자, 이거 저 먹어보고 있는데 이번엔 콤비네이션으로 구입했고요. 가격은 저 슈퍼에서 5,900원, 싼 데 파보면 한 5,000원 정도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. 자, stone baked 피자, 쫄깃한 숙성도 레귤러 사이즈 되어 있는 제품인데 냉동 제품이고요. 물론 뭐 피자 스쿨이나 뭐 저기 편의점에서 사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아이들이 먹고 싶다고 할 때 그냥 갑자기 꺼내서 드시기에 좋은 제품이죠. 자, 뭐 5분 뭐 그냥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고다 치즈, 모짜렐라 치즈 등등이 들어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안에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할까요? 자, 아이들 뭐 그냥 식사나 뭐 그냥 간식으로 딱딱 그냥 주기 좋더라고요. 자, 따라! 야! <laughs> 결국에 이렇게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거, 자, 콤비네이션 피자 되겠는데 우리 연서랑 같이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프라이팬 가져가야지.
자, 두께도 좀 약간 살짝 있죠? 자, 아직 냉동 상태인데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자, 전자레인지 돌려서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완성된 건데요. 자, 원래 손으로 <laughs> 먹지만 뜨거워서, 자, 이렇게 해서 연서 저기 점심으로 대신 먹는데, 자, 저는 그냥 한 조각만 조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치즈 잘 녹았죠. 전자레인지다가 요거 2분 30초 정도 돌렸습니다. 물론 조금 자연 해동을 더 하시게 되면 뭐 더 덜 돌리셔도 되긴 하겠지만 설명서에는 그냥 냉동 상태로 돌리라고 되어 있으니까, 자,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고요. 자, 저는 요 끝에만 한번 잘라서, 자, 먹어볼까요? 아따, 맛있게 생겼다. 짱구 소리 들리죠? <laughs> 뭐 먹을 때마다 짱구 틀어달라고 그러는데 요즘은 그럽니다. 짱구를 보고 있으면 삼촌 이상하게 배가 고파. <laughs> 파블로의 개도 아니고 말이야. 자, 우선, 자, 없는 부분, 자, 여기만 한번 먹어볼까요? 좀 뭐 아무것도 없어서 먹긴 그러긴 한데요. 빵은 그냥 뭐 아주 맛있는 정도까지는 아니고 먹을 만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아, 뜨거워라. 자, 이렇게 돼 있는 부분, 자, 이거 통째로 뜨거워도 한번 먹어봅시다. 치즈 들어가는 거 봐. 피자는 조금 맛있다. 물론 뭐 피자 스쿨이나 바로 구운 거에 비해서 못할지는 모르겠지만 냉동실에서 바로 꺼내서 뭐 1년 365, 근데 유통기한도 꽤 길거든요. 그러니까 뒀다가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좀 감안하시고, 자, 우리 연서 먹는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어때?
아, 덤스 콜라가. 여지껏 세 번째 피자인데 어떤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? 이게?
응.
다음에 또 다른 피자 사갖고 올 거야.
근데?
어? 안 먹어본 거. 우리는 맨날 새로운 것만 먹을 거야. <laughs> 좋아, 싫어?
좋아.
맨날 먹던 것만 먹을까? 아니면 새로운 걸 먹을까, 연서야?
응.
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<laughs> 자, 그나마 다행인 게 이제 탄산음료 같은 거 우리 연서가 안 좋아해가지고. 예. 아니, 뭐 아직 맛을 못 들이긴 했죠. 어? <laughs> 뜨거워서 그냥 천천히 식혀가면서 드세요. 근데 또 너무 식은다면 맛이 없다긴 하다. 근데 웬일로 요즘 또 칼하고 포크를 찾아? 어? 품위 있게 살라고 그래?
응?
<laughs> 자, 맨날 물만 마시는데 오늘은 우유가 있어서 우유도 같이 해서. 야, 포크로 찍고 찍고 해야지.
집에 왔으면
찍고 포크로 찍고 흔들리잖아. 포크로 찍어. 그렇지.
엄마가 무서운 거 보지 말랬잖아.
그렇지. 그렇게 설질을 해야지 안 흔들리면서 찢어지지.
밤중에 벽하지 말아요.
그렇게 해서
줄 알았잖아요. 빨리 자제하려면 이번엔 진짜 유령 나온다.
맛있게 잘 먹네 오늘.
아빠, 이제 그만 자요.
오늘 멋있게 잘 놀고 가서 축구 저기 재밌게 하고 골링도 많이 넣으세요.
응.
<laughs> 역시 손이 또 쓰이는구나.
조금요.
우리 쭉쭉쭉쭉 빨어. 안 떨어지게. <laughs> 예, 인사하시고요. 먹기 바빠. <laughs> 인사해야지. 네, 맛있게 드세요. 다음에 똑같은 거 사올까? 또 다른 피자 사올까?
어, 몰라.
아, 새로운 피자 사와. 먹어봤던 거 사와. 못 먹어. 연서야, 포크로 찌르라고 그랬지? 이놈 새끼. 이게 누르고 하면 안 흔들리잖아.
맞아요. 청소랑
맛있게 드세요. 맛있게 드세요.
응.
<laughs> 인사를 말을 못하겠네. 하도 맛있게 먹었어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